안녕하세요, 여름입니다. 제가 오늘 석준이한테 몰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남사친이랑 단둘이 술을 마신다고 하면 석준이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제가 한번 몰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요게 좀 티가 나서 여름이 좀
야, 저기 감시 카메라 있어.
왜
다 올려놓은 거야.
우리 공지할 게 하나 있는데 2월 말 3월 초쯤에 새로 오는 친구들이랑 환영회 겸 회식도 하고 하려고 하거든.
먼 미래 얘기 아니에요?
잠깐만, 나 지금 전화 좀 받아가지고 전화 좀 하고 올게.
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연락 주셔서 죄송합니다.
아, 내일 약속 있어.
뭐?
그때 저번처럼 고재랑 이지연 만나려고.
왜 만나? 안 만난다며.
화했잖아. 몇 번 말해줘? 화했다.
왜 또 만나? 근데 뭔 할 얘기가 있다고 또 만나?
근데 지연이가 시간 안 맞아서 안 될 수도 있어도 잘하면 둘이 볼 수도 있어.
음, 음. 누구랑?
고재.
싫어.
왜?
안 되니까. 그러면 나도 중학교 때 동창이가 있는데 다른 애들이 못 와가지고 여자랑 단 둘이 만날 것 같아.
가봐. 아, 왜 안 돼?
아, 안 되면 안 돼. 야, 술과 밤이 있는 한
그거 너무 고지식한 발상 아니야?
나는 고지식한 사람이야.
조선시 사람이야?
그럼 나도 여자 만날 거야.
맞나?
만날 여자가 없어. <laughs>
쉬러 갈 거야. 내일 저녁에.
아, 싫어. 나랑 메이플 하자.
아, 싫어.
메이플 하고 싶다며.
아, 갔다 올게. 아무 일도 안 해.
아, 야, 누가, 무슨 일이 생길 줄 알고 그렇게 갔다가 그렇게 당하는 줄 아냐?
뭘 당해! 이상한 생각하면서 혼자 어디까지 생각한 거야.
아, 나 진짜 안 된다 얘기했어.
누가 웃겼어?
안 돼.
아, 안 되는 이유가 뭔데?
김건모 노래 중에 그런 게 있어.
어, 말해.
잘못된 만남. <laughs> 어? 그 가사가 뭐야? 난 너를 믿었었던 만큼 난 내 친구를 믿었기에.
아니, 이유를 말하라고 왜.
아, 그냥 안 돼. 야, 봐봐라. 재욱이랑 나랑 만나기로 했어. 갑자기 못 온대, 재욱이가. 그러면.
난 보여줘.
아, 난 안 돼.
그러면 영통을 한 상태로 만나.
응, 안 돼. 영통이야. 내가 너야. 너가 그 형이야.
응.
어, 나 잘 있어.
근데 내가 너 편지도 썼어.
편지를 왜 써?
힝, 속았지?
아니, 좀 뭔가 이상했던 게.
저기도 있어.
우와, 야, 이거 대박이다. 야, 아니, 나 이거는 처음에 내가 들어왔을 때 봤잖아. 야, 이거 대박이다, 이건.
아니 근데 약간 구라티가 났던 게 뭐냐면, 아, 솔직히 긴가민가 했거든요?
알고 있었어? 솔직히?
아니, 알고 있어서 몰랐어.
석준이가 끝나고 아는 척 할까 안 할까로 10,000원빵 내기 했거든.
딱 들어오자마자 저거 뭐냐고.
나 근데 심장 철렁했다.
근데 아니라고 해가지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는데, 아니 왜냐면 근데 너가 남사친을 만나러 갔대.
응.
너가 딱 얘기를 해 나한테 미리 며칠 전에. 갑자기 얘기하진 않아. 그리고 내가 화났는데도 계속 간다고 하는 게 조금 이상하긴 했는데, 얘가 왜 이러나, 미쳤나, 약을 먹었나. <laughs> 나는 일단 눈썰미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카메라 잡혔을 거 아니야. 나 들어오자마자 발견한 거.
아니, 이 카메라가 더 잘 보였어.
야, 이거 안 보였어 진짜.
저희 성공했습니다.
왕.
뭐 내가 간다 했을 때 어땠어?
근데 진짜 내가 네 만나러 간다 했으면 나도 진짜 만나러 가려고 했거든? 만날 여사친이 없어.
나도 없어.
있잖아, 니.
끝.